노컷뉴스에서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. 김민석, 이낙연 신당은 사쿠라 경선 불복이다. 좋은 말을 한 건 맞는데 노컷뉴스에서 친명 김민석이라는데 친명의 기준이 뭐냐? 이현우까지 이재명한테 대놓고 물어뜯지 않으면 나 친명이냐? 언제부터 김민석이 <laughs> 친명이 된 거야? 오늘부터 1일이야? 우리 민석이 오늘부터 1일이다. 뭐라고 했냐면 이낙연, 이준석 두 전직 양당 대표가 제3지대에서 뭉치는 그림을 두고도 마치 낙성연대다. 이낙연 전 대표 창당 가능성을 진행자가 묻자 안철수, 손학규로 이어졌던 일종의 정통 여당과 다른 사쿠라 노선인데 성공한 적이 없다고 밝혔다. 이재명 대표와 경선을 해서 진 분 아니냐. 적어도 경선에 패한 분으로서는 할 수 없는 얘기다. 사실상 경선 불복이라고 했다. 나가서 신당을 하는 것이 옳다. 이렇게 뜸들이기 하는 것은 이준석 전 대표 따라하기도 아니고 굉장히 나쁜 구태정치라고 본다며 민한당 이후 실패해왔던 사쿠라 노선을 답습할 우려가 있다고 강조했다. 다른 소리를 했습니다. 친명 1일? 요즘 살면서 김민석이 옳은 소리 하는 거 처음 들었는데?